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 신도영입니다. 아, 건강들 하셔요. 건강 조심을 하셔야죠. 참 한 해 한 해가 참 빠르다, 그죠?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 또 한 해가 또 가네요. 어떻게 그냥 경자년 한 해 신년 운세 설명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신축년 <laughs> 새해 운세를 또 지금 설명할 때가 됐네요. 한 해가 참 빠르게 가네요. 근데 이거는 총체적인 띠를 갖고 이렇게 운을 설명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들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신축년 토끼띠 운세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아마 경자년에는 토끼띠들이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 물론 중간중간에 좋은 일도 좀 있었겠지만 그래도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이 더 내가 운세를 설명해가 내놨잖아요. 월 운세를 내놔 보면은 이게 안 좋은 일들이 더 많았던 걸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있는데 신축년에는요 아주 희망적이에요. 아주 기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아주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일들이 이제 산재돼 가지고 있다가 대기만성이거든요. 산재돼 가지고 대기만성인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이든 뭐 하려고 생각했던 일이든 간에 뭐든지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는 이야기죠. 이때껏 손 놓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던 건 일을 이제 신축년에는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. 그러니까 이걸 시작을 하셔도 올해는 이제 신축년에는 이제 하셔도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는 얼마나 긍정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내가 무언가를 시작을 하고 하려 할 때는 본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거, 본인이 제일 잘 아는 거. 원래 이게 돌다리도 이게 두드려 보고 건너가잖아요. 그게 무슨 일이든 그래요. 내가 모르는 일은 하지 마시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, 내가 제일 잘 아는 거, 자신 있는 거, 그거부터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. 생각을 해보고 시작을 하세요. 그래야만이 내가 무언 일을 해도 그 성과가 있을 거거든요. 일이 뜻이 내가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돼요. 그러면 일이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가면 어떻게 해요? 대운이 따라 붙어요. 막 진짜 대운이 따라 붙으면은 진짜 좋은 일들이 막 진짜 가득 찰 수가 있거든요. 대운이라는 게 진짜 우스워요. 순식간에 들어와요. 진짜 기가 차게 들어오거든요. 근데 그 운이 지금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고 있는 중인데 본인이 본인 관리를 갖다가 제대로 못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. 신축년에는 진짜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게 모든 일을 갖다가 이 좋은 일들을 가득 찰 수 있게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내가 잘못하는 거, 진짜 흑백 논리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. 진짜 자신감 있는 거 이런 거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. 누구 말 듣고 이게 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본인이 본인을 생각을 해서 이게 어떤 것이 가장 이게 하면은 중요한지 중요 안 한지도 구별을 잘 하셔야 되고, 내가 흑백 논리 진짜 이런 거 정확하게 하셔야 되거든요. 이 토끼띠들이 경우가 발라요. 경우가 바를 때는 진짜 똑소리 나거든요. 그 토끼띠 건성을 그대로 올해 신축년에는 보여주는 게 가장 본인을 나타내는 게 최고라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부터 해야 되는지 하고 헤매지 마시고 무엇이 중요한, 제일 먼저 중요한 건지 그거부터 먼저 생각을 해가지고 차근차근하게 내가 헤쳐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진짜로 진짜로 좋은 일들이 막 무궁무진하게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본인 스스로가 흑백 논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내 능력을 갖다가 가늠하셔가지고 무슨 일을 딱 시작해 나간다 그러면은 뭐 이거 뭐 더 이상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없는데 단 하나, 이 재물 관리는 누구한테 맡기시면 절대 안 돼요. 본인이 해야 돼요. 뭐 내 부모라도 나 자식이라도 뭐 나 형제라도 어느 누구라도 안 돼요. 본인이 하셔야 돼요. 절대로 재물 문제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하고도 의논하고 상의해서도 안 되고 맡겨서도 안 되고 본인이 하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실컷 잘 쌓아놨던 재물이 하루아침에 이게 엎어지는 형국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을 갖다가 진짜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. 뭐 해가지고 뭐 내가 재주는 곰이 부리고 뭐 돈은 뗀 놈이 먹는다고 딱 그런 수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잘 관리해가지고 흑백 논리 정확하고 내가 무엇이 중요하고 뭐가 안 중요하고 뭐가 우선이다 아니다 이걸 순위를 잘 정해서 해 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진짜 진짜 이게 좋은 일들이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잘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필히 이 재물 관리는 본인이 꼭 하셔야 되는 거. 누구도 맡기지 마세요. 뭐 돈 좀 번다고 격리 데리고 절대 하지 마시고 본인이 하셔야 돼요. 본인이 하셔가지고 관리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아주 아주 좋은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을 것 같습니다. 단 하나 조심해야 되는 거, 유흥을 즐기시면 안 돼요. 유흥은 절대 안 돼요. 유흥을 즐기시다 보면은 내가 빼딱선을 탈 수 있잖아요. 빼딱선 타면은 운이 대운이 들어왔던 게 도로 치고 나가요. 나가면 엎어져요. 뒤집어져요. 뒤집어지면 나한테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해야 할 거 안 해야 할 거 그거를 정확하게 선을 그어 가지고 내가 행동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신축년에는 아마 뭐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쪼록 건강을 잘 챙기세요. 유흥을 즐기시다 보면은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유흥은 즐기지 마시고 건강 잘 챙겨서 내가 이게 하는 일마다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시다 보면은 무궁무진하게 소원성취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든지 신축년 한 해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만사형통하기를 소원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